설날인 오늘 푸근한 날씨 속에 집집마다 세배를 나누고 조상의 묘를 찾는 등 가족의 정을 나눴습니다. 무주군이 21억 원을 들여서 만든 된장 공장을 3년째 놀리더니 캠핑장을 짓겠다고 다시 3억 원을 투자하기로 해서 논란입니다. 전주지방법원의 민사재판이 1심 판결에만 걸리는 시간이 평균 1년으로 전국에서 가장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족 최대 명절인 설날 즐겁게 보내고 계십니까? JTV 8시 뉴스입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푸근했는데요. 날씨만큼이나 집집마다 훈훈함이 가득했습니다. 오늘 설날 풍경 권대성 기자가 전합니다.
3대에 걸친 가족들이 모처럼 집안을 꽉 채웠습니다. 어엿한 가정을 꾸린 자식들이 정성스럽게 세배를 드리면서 부모님의 건강과 복을 기원하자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웃 어른들은 뿌듯한 마음으로 덕담을 건넵니다.
서로 건강하고 서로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언제 봐도 이쁘기만 한 손주들의 세배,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지어주는 세뱃돈에 아이들은 더욱 신이 납니다. 새해 첫 인사를 나누고 모두가 둘러앉아 즐기는 윷놀이. 왁자 직거람 속에 가족 간의 정이 한층 깊어집니다.
음식도 나누고 윷놀이도 하고 이렇게 행복이라는 게 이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늘 이렇게 기억하면서 다음에 또 만나서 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고 또 좋은 일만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원묘지에는 성묘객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후손들은 준비한 술과 음식을 차린 뒤 살아생전 아버지, 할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리며 경건하게 절을 올립니다.
아버님을, 할아버지를 기리는 그런 날이 되면 오늘이 더 굉장히 유쾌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주 한옥마을은 세배와 성묘를 마치고 나들이에 나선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겨울치고는 포근했던 날씨만큼이나 따뜻함이 가득한 설날이었습니다. JTV 뉴스 권대성입니다.
농촌의 농외 소득으로 어지간한 마을마다 하는 사업이 된장 만들기입니다. 무주군도 21억 원을 들여서 된장 공장을 지었는데요. 그런데 된장이 팔리지 않아서 3년 동안 놀리더니 여기에 캠핑장을 짓겠다며 또 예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오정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04년 무주군 적상면에 건립된 된장 공장입니다. 메주를 말려야 하는 건조대는 텅 비었고 소금 창고에도 소금 한 포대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가마솥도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흔적이 역력합니다. 된장 공장이지만 콩 한 톨, 소금 한 줌, 메주 한 개 보이지 않습니다. 무주군이 21억 원을 투입한 된장 공장은 문을 닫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이런 것도 해보려면 전문가가 있어야 이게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 그냥 아는데 전혀 전문가도 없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을에서 못 하니까
이 공장에 팔리지 않고 장독에 담긴 된장과 간장만 20톤. 전국적으로 마을마다 된장 생산이 줄을 이었지만 무주군은 판로에 대한 대책도 없이 덜컥 공장부터 지었습니다. 결국 지난 3년 동안 전혀 생산하지 못한 채 사실상 방치되온 겁니다.
마지막으로 생산된 것이 2005년도?
5년.
2015년도.
무주군은 이 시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캠핑장을 짓겠다며 또 3억 원을 투입해 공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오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된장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농산물로 생산 그 체험 프로그램을 해서.
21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마을에는 아무 소득도 가져오지 못했고 그 시설을 살리겠다며 또 예산을 쏟아붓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오정현입니다.
군산시가 전국적인 유명세를 타고 있는 짬뽕을 소재로 한 특화 거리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관광 활성화와 골목 상권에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김진영 기자입니다.
군산의 한 중국 음식점. 대기 손님들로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짬뽕 맛을 보기 위해 멀리서 찾아온 관광객들입니다.
대전에도 맛집이 있지만 뭐 선유도에 가는 길에 군산에도 지금 해물 뭐 짬뽕 맛있다는 곳이 있어서 한번 맛을 보러 왔습니다.
군산시가 전국적으로 알려진 짬뽕을 소재로 특화 거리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같은 트렌드로 본다. 콘텐츠가 빈약하다.
중국 음식점들로 채워진 특화된 거리가 형성되면 관광객들이 늘어 골목 상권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관광에 대한 동력이 좀 많이 이제 떨어져 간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래서 지금 짬뽕거리를 금년도에 15억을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군산시의 기대와는 다르게 짬뽕 특화 거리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주의 영화거리입니다. 오래전부터 영화관들이 모여들면서 자연스럽게 특화 거리로 발전했습니다. 인근의 웨딩거리 역시 오랜 상권이 지닌 역사성이 경제성을 뒷받침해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군산의 짬뽕 특화 거리는 반대로 흩어져 있는 중국 음식점들을 인위적으로 한 곳에 모아야 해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그지만 장점이 많이 있겠죠. 근데 그렇지만은 이제 예를 들어서 그쪽 한쪽으로 몰리게 된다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갈 필요가 없어요.
찾아가는 그런 그 기대감이라고 할까 그런 것도 있는데 만약에 이런 맛집들을 한 곳에 모아놨다 하면 우리 옛날 뭐 추억 같은 거 그런 게 좀 사라질 것 같아요.
또 특화 거리 밖의 음식점들은 오히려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마저 나옵니다.
그 거리가 특성화됐을 때 다른 지역에 있는 다른 음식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고려하지 않으면 상당히 이제 그 군산시 전체의 발전으로 봐서는 손해가 날 가능성이 높죠.
짬뽕 특화거리 조성 사업이 골목 상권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어 철저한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JTV 뉴스 김진영입니다.
재판 한번 받는데 1년 가까이 걸린다면 당사자 입장에서는 참 속이 탈 노릇이겠죠. 도내 법원의 민사 재판 기간이 전국에서 가장 긴 것으로 나타나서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하원호 기자입니다.
지난해 11월까지 도내 법원에 접수된 민사사건은 6,694건입니다. 단독재판부가 처리하는 2억 원 미만 소액 사건이 5,800여 건으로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전주지법과 산하지원의 사건 처리 기간, 그러니까 1심 판결 선고에 소요되는 기간이 전국 19개 법원 가운데 가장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사 단독 재판의 경우 평균 243일로 전국 평균보다 한 달 이상 더 걸리고 민사 합의재판은 평균 360일로 전국 평균보다 두 달가량 더 걸렸습니다. 특히 전주지법 군산지원의 민사 합의사건 처리 일수는 453일로 1심 재판이 끝나는데 평균 1년 3개월이 걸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판에 있어 공정성 못지않게 중요한 신속성이 다른 지역보다 크게 떨어지는 겁니다.
전라북도 관내 법원에서 사건 처리 기간이 타 시도보다 길다는 것은 그만큼 도민들이 신속하게 재판을 받을 권리가 제한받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생각합니다.
전주지법은 두 개의 민사 합의재판부가 행정재판을 겸하고 있는 데다 기존 사건이 적체돼 처리 기간이 지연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주지방법원에서는 충실하고 좋은 재판을 위해 노력하는 한편 민사사건 처리기간 단축을 위해 사무분담의 합리적 조정, 조기조정 회부 등 여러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전북 도민들이 신속하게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재판부를 늘리는 등 근본적인 대책 마련도 필요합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지난해 전북에 있는 로컬푸드 직매장의 매출액이 7% 이상 늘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해 로컬푸드 직매장 36곳의 매출액이 928억 원으로 1년 전보다 7.4%, 즉 61억 원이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의 농산물을 납품하는 농가는 전체 농가의 8%인 8,000곳가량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남원 임실 순창이 도내 지역구 가운데 최대의 격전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원 임실 순창은 무소속 이용호 의원이 버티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에서는 박희승 지역위원장과 3선을 지낸 이강래 전 의원, 그리고 민주평화당의 강동원 전 의원 등 중량감 있는 인사들의 출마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강래 전 의원과 강동원 전 의원이 출마를 최종 선언할 경우 상황에 따라서는 3명의 전현직 의원들이 맞붙는 상황도 예상됩니다. 익산시가 5년 전 긴급 대피 명령을 내린 우남 아파트 문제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합니다. 익산시는 공론화위원회의 기능과 역할을 규정하는 조례가 마련되는 대로 공론화위원회를 가동해서 우남 아파트 사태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익산 우남 아파트는 지난 2014년 안전진단 결과를 근거로 긴급 대피 명령을 내리고 재개발을 추진했지만 일부 입주자들이 반발하며 이주를 거부해서 아직까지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주시가 미세먼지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미세먼지를 차단할 수 있는 버스 승강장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전주시는 차량 정체와 통행량이 많은 대로변에 미세먼지를 차단할 수 있는 버스 승강장 8곳을 상반기 안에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주시는 또 다음 달부터 공중전화 부스와 전신주 등 40개소의 미세먼지 측정망을 설치하고 4월부터는 분진 흡입 차량과 살수차도 가동키로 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올해 노인들로 구성된 시니어 돌봄 봉사단을 운영합니다. 시니어 돌봄 봉사단은 60세 이상 200여 명으로 구성될 예정으로 맞벌이 가정 등을 직접 찾아가서 자녀들을 돌봐주게 됩니다. 전라북도는 이달부터 사업 설명회와 봉사자 모집, 전문 교육 등을 거쳐 오는 6월부터 운영할 예정입니다. 문화재청이 마을과 주민들의 평안과 번영을 기원하는 당산제와 풍어제를 지원합니다. 전북에서 지원을 받는 당산제와 풍어제는 부안 죽막동 수성당제와 남원 신기마을 당산제, 지리산 천년송 당산제, 무주 왕정마을 산신제 등 4건입니다. 당산제와 풍어제에는 행사 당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익산경찰서는 지난 2일 아침 7시쯤 결혼에 반대하는 어머니를 목졸라 숨지게 한 혐의로 39살 A씨를 붙잡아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최근 중국 국적의 여성과 혼인신고를 했지만 어머니가 결혼을 반대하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새벽 1시 반쯤 고창군 심원면 한 돼지 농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돼지 5,600마리가 폐사해서 소방서 추산 10억 5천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앞서 어젯밤 9시 20분쯤 임실군 지사면 한 도로에서는 승용차 2대가 정면으로 부딪혀서 운전자 2명이 숨지고 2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날씨입니다. 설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은 전북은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4도에서 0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11도에서 13도로 오늘과 비슷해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모레 낮부터는 기온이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추워지겠습니다. 내일 미세먼지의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